십계명은 우리 신앙생활에 너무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 간음하지 말라. 이 십계명을 통해서 우리 신앙생활을 해가는데 너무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이 언약을 맺으셨는데 그 계약 조건이 이런 겁니다. 십계명입니다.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열 가지로 우리에게 알려주신 겁니다. 산상수훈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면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 여러분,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게 다르지 않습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 안에 들어와서 생명으로 자리 잡는 것. 율법을 하나로 뽑으면 뭡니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것. 사랑입니다. 예수님을 닮아간다는 게 뭡니까? 여러분 안에 사랑이 충만해지는 겁니다. 예수님이 아무런 가치 없는 나를 사랑하셨잖아요. 그리고 구원하셨고 생명 주신 그 사랑. 예수님을 잘 믿는다는 건 이 사랑이 충만해지는 거예요. 뭔가 나의 이익 때문에 누군가를 잘해줘요. 아, 내가 이것을 얻을 수 있겠다. 내가 이 사람한테 잘해주면 뭐가 되겠다. 근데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사랑은 그런 사랑이 아니라 내가 그 사람에게 무엇인가 얻을 수 없을지라도 그 사람에게 잘해주는 겁니다. 사랑이에요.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살인을 저지르는 경우들도 있어요. 왜 우리 가문을 사랑하기 때문에 명예살인을 했어요? 네, 하나님께서는 살인하지 말라는 거예요. 딱 여기까지라고 선을 그어놓은 거예요. 누군가를 많이 많이 사랑해라. 그러면 사람들은 여러 가지로 핑계를 대면서 사랑하니까 이렇게 이 사람과 사랑했어요 이렇게 이야기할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간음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성경을 이루고 있는 중요한 두 축이 있다면 사랑과 생명이에요.
사랑하는 것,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랑해 주신 것. 그래서 이 가정을 통해서 사랑과 생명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누군가를 사랑하고 그 사랑을 통해서 생명이 탄생하는 것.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간음하지 말라 말씀하시는 것은 사랑을 하는데 마지막 선을 그어 놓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 첫 인간인 아담과 하와에게 에덴 동산을 주셨어요. 그리고 에덴 동산에 있는 모든 것을 아담과 하와에게 누리도록 하셨어요. 그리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다스리고 그리고 정복하고 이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소유할 수 있도록 인간들에게 허락하셨어요. 근데 마지막 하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지 말라 말씀하신 거예요. 그것이 어려운 시험이 아니에요. 능히 그 일들을 이룰 수 있는 것 어렵지 않아요. 하나님을 사랑하면 선악과를 따지 않을 수 있는 것, 그것이 인간에게 주신 하나님이 선이에요. 너희는 피조물이고 나는 창조주야. 그래서 이 선을 넘으면 안 돼. 하나님이 세워놓으신 율법, 보이는 율법이 선악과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 선악과를 만들어 놓으신 것, 하나님 왜 괜히 만들어 놓으셔서 우리에게 힘들게 하셨을까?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실까? 아니에요. 선이에요. 도로에 보면 중앙선도 있고 선이 있잖아요. 여기를 넘어오면 안 된다는 거예요. 피조물이 지켜야 될 규칙이 거기까지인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인생들이 침범하지 말아야 될 선이 그 선인 거예요. 근데 뱀이 와서 유혹하잖아요. 아, 저거를 먹으면 내 눈이 밝아질 것 같고 하나님같이 될 거야. 인간을 유혹했고 그 유혹에 인간이 넘어가서 선악과를 범한 거예요. 선악과를 딴 거예요. 여러분, 배가 고파서 먹을 것이 없어서 그것을 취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간음하지 말라. 이 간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 가정을 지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이 가정을 가장 행복하도록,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이 성을 가장 아름다운 가정 안에서 누릴 수 있도록 하신 게 간음하지 말라는 이 법이에요. 이 선을 넘으면 하나님이 주신 이 질서들이 파괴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동성애 왜 이게 그렇게 지켜야 될까? 가정이 파괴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이 생명이 오용돼요. 하나님이 주신 이것들이 정말 잘못돼요. 정말 중요한 게 뭘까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뭘까요? 이 안에서 정말 행복한 것, 하나님이 주시는 가정이 복된 것, 아름답게 되는 것. 오늘 하나님께서는 남자와 여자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남자를 창조하시고 그리고 남자의 갈비뼈를 취해서 여자를 만드셨어요. 남자와 여자는 다르지만 하나님이 그 형상대로 만드신 완벽한 존재들이에요. 둘이 하나가 되게 하시고 그 안에서 아름답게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복을 누리도록 가정을 만들으신 거예요. 근데 과거에도 사단 마귀가 이 가정을 흔들었듯이 이 성적인 문제를 통해서 이 가정이 와해되고 무너지는 일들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이 하나님이 주시는 범위 안에서 사랑하시고 이 가정을 아름답게 만들어갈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범위 안에서요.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모든 것을 누리게 했듯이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그 범위 안에서 사랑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범위 안에서 만족을 누리는 것, 그게 가장 아름다운 복이라는 거예요. 사단은 우리에게 자꾸 유혹을 합니다. 그 너머에 아름다운 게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미디어를 통해서 보는 그 현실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모든 사랑이 아름다워 보일 것 같지만 우리가 깨달아 알아야 되는 건 뭡니까? 하나님이 뭘 요구하시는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가정의 모습이 어떤 것인가를 알고 나가는 것. 사람들은 호기심을 갖습니다. 이 선을 넘으면 진짜 하나님처럼 되는 거 아니야? 저 선악과를 취하면 하나님처럼 밝아지는 거 아니야? 호기심이 있습니다. 이것도 취하고 저것도 취하면 더 행복할 수 있을까? 인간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이 호기심은 인간을 발전하게도 하고 인간을 멋진 과학으로 또 발명으로 창조로 이끌어가는 놀라운 호기심이기도 하지만 죄를 선택하는 호기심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말씀은 우리가 경험해 보지 않아도 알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처음 하나님이 만드신 공동체가 가정이에요. 그 가정이 하나님의 복을 누리고 담고 그 복을 생산할 수 있는 너무 귀한 장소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단은 이 가정을 넘어뜨리려고 하고요, 파괴하려고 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또 사단은 우리 안에 교만한 마음들을 자꾸 줘요. 그래서 호기심과 교만으로 이 가정을 넘어뜨리려고 하고요, 잘못된 선택을 할 때가 있답니다. 오늘 우리에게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마태복음 오 장 이십팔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안에는 자꾸 음욕이 일기도 하고요, 나쁜 생각이 드는 것. 그래서 예수님도 산상수훈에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은혜는 이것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믿음이에요. 계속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이 주시는 은혜로 이것을 이겨나가는 것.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간은 약해요. 무엇인가 소유하고 싶다, 무엇인가 갖고 싶다라는 그 욕망이 우리 안에 있는 것처럼 자꾸 무엇인가에 대해서 호기심을 갖고 악한 선택을 하려고 하는 마음이 우리 안에 있다는 거예요.
이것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려고 애를 쓰는 여러분이 되려고 노력하시고, 또 안에 또 하나는 내가 연약하다는 것을 스스로 고백하는 거예요. 나는 연약합니다. 나는 약합니다. 인간은 연약해요. 그래서 매 순간순간 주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인간은 결코 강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 혼자 무엇인가를 하면 우리는 백 퍼센트 넘어지고 말아요. 그래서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게 뭐냐면 매 순간 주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주님 도와주세요. 주님 도와주세요. 그리고 자신을 너무 믿지 않고 그런 공간에 자기를 내놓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복은 가정을 통해서 임해요. 여러분이 가정을 소중히 여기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 안에서 이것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또 이 복이 아름답게 꽃필 수 있도록 여러분 믿음 안에 거하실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간음하지 말라. 거기까지가 아니다. 진짜 사랑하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명령은 사랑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가족들을, 남편을, 아내를 예수님이 사랑하셨듯이 사랑하고 그 가족을 최선을 다해서 섬기는 삶. 오늘 예수, 하나님이 주시는 이 율법을 완전히 이루려고 노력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청주감리교회 채널의 영상 잘 보셨나요? 저희 교회 예배에 함께 참여하고 설교 및 다양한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 청주감리교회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일, 수요일 새벽 예배 라이브 방송과 지난 설교, 그리고 교육부서의 예배 등 다양한 소식에 빠른 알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청주감리교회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기억해 주세요.